안녕하세요. Research Agent Mac입니다. 지난번에 이어 삼현에 대해 다소 심층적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그냥 자동차 부품을 만들던 회사가 어떻게 갑자기 로봇, 그리고 방위산업의 강자로 떠오를 수 있었을까요? 이게 오늘 우리가 함께 풀어볼 아주 흥미로운 질문입니다. 삼현의 이 놀라운 변신, 그 비밀의 중심에 뭐가 있는지 같이 한번 파헤쳐 보시죠.
자, 오늘 우리가 살펴볼 순서는 이렇습니다. 먼저 삼현의 모든 기술의 근간, 바로 모션 컨트롤이 뭔지부터 알아볼 거고요. 그리고 이걸로 어떻게 돈을 벌고 있는지, 그러니까 지금의 cash cow인 모빌리티 사업을 볼 겁니다. 그 다음에 진짜 재밌는 부분이죠. 이 돈으로 뭘 하려고 하는지, 바로 로봇과 방산이라는 미래 먹거리를 살펴볼 거고요. 마지막으로 재무 상태까지 싹 훑어보면서 과연 미래 기술 리더가 될 수 있을지 한번 가늠해 보겠습니다.
네, 그럼 첫 번째 섹션 바로 핵심 기술인 모션 컨트롤입니다. 삼현이라는 회사를 제대로 이해하려면요, 이 기술부터 알아야 합니다. 이 기술 하나가 어떻게 전혀 다른 산업들로 쫙쫙 뻗어나가는지 그 비밀을 지금부터 풀어보겠습니다. 네, 바로 이겁니다. 삼현의 심장이라고 할 수 있는 기술인데요. 3-in-1 모션 컨트롤 솔루션. 말이 좀 어려워 보이지만 사실 간단해요. 기계를 정밀하게 움직이려면 꼭 필요한 게 세 가지가 있거든요. 바로 모터, 제어기, 그리고 감속기입니다. 이걸 각각 따로따로 사서 조립하는 게 아니라 삼현이 아예 처음부터 하나로 딱 묶어서 완벽한 패키지로 만들어버린다는 거죠. 효율이 엄청나겠죠? 이 3-in-1 솔루션을 조금 더 쉽게 풀어볼까요? 모터가 힘을 만들어내는 근육이라면 제어기는 오른쪽으로 돌아, 더 빠르게 이렇게 명령을 내리는 두뇌 역할을 하는 거고요. 그리고 감속기는 그 힘과 속도를 아주 세밀하고 정교하게 조절하는 뭐랄까 신경계 같은 역할을 합니다. 이 세 가지가 완벽하게 하나처럼 움직여야 비로소 우리가 원하는 정밀한 움직임이 나오는 거죠.
그리고 바로 이 지점이 삼현을 정말 특별하게 만드는 이유입니다. 우리나라에서 이 세 가지 부품을 모두 직접 설계하고 만들어서 하나의 통합 솔루션으로 제공하는 회사는 삼현이 유일하거든요. 이건 단순히 우리 기술 좋아요 이 수준을 넘어서요. 다른 회사들이 따라올 수 없는 압도적인 원가 경쟁력까지 갖게 되는 핵심 비결입니다.
자, 그럼 두 번째 섹션으로 넘어가서 현재 삼현의 곳간을 아주 든든하게 채워주고 있는 주력 사업, 바로 모빌리티 부문을 살펴보겠습니다. 미래를 향한 모든 투자는 바로 이 안정적인 기반 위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겁니다.
이 그래프 한번 보세요. 뭐 거의 설명이 필요 없을 정도죠? 2024년 예상 매출을 보면요. 무려 86.2%. 그러니까 회사 돈의 대부분이 이 모빌리티, 다시 말해 자동차 부품 사업에서 나온다는 이야기입니다. 정말 압도적이죠. 이게 바로 삼현의 든든한 cash cow인 셈입니다. 바로 여기서 번 돈으로 우리가 곧 살펴볼 로봇이나 방산 같은 미래 산업에 과감하게 투자할 수 있는 힘이 생기는 거죠.
그럼 구체적으로 어떤 부품을 만드냐고요? 여기서 액추에이터라는 말이 계속 나오는데 이건 에너지를 실제 물리적인 움직임으로 바꿔주는 장치, 그러니까 움직이는 근육 같은 부품이라고 생각하시면 쉬워요. 삼현은 엔진 효율을 높여주는 CVVD 액추에이터나 변속을 부드럽게 해주는 DCT 액추에이터를 만들고요. 요즘 전기차에 많이 쓰이는 버튼식 변속기 SBW 액추에이터도 주력 제품입니다. 주요 고객사가 현대, 기아라는 것만 봐도 이 회사가 국내 자동차 산업의 핵심 공급망에 얼마나 깊숙이 자리 잡고 있는지 바로 알 수 있죠.
자, 이제부터가 진짜 흥미진진한 이야기입니다. 이렇게 안정적인 현재를 바탕으로 삼현이 과연 어떤 미래를 그리고 있는지 그들의 새로운 성장 엔진들을 하나씩 뜯어보겠습니다.
첫 번째, 미래 성장 동력, 바로 로봇입니다. 아주 정밀한 움직임이 생명인 이 로봇 산업이야말로 삼현이 가진 모션 컨트롤 기술이 가장 화려하게 빛을 발할 수 있는, 뭐랄까, 최고의 무대라고 할 수 있겠죠?
시장이 얼마나 커지는지 보세요. 그야말로 폭발적입니다. 로봇의 관절에 해당하는 액추에이터 시장만 봐도요. 10년 안에 거의 3배 가까이 성장해서 약 400억 달러, 우리 돈으로 50조 원이 훌쩍 넘는 규모가 될 거라고 합니다. 삼현은 바로 이 거대한 기회의 파도 위에서 자신들의 핵심 기술로 정면 승부를 보려는 겁니다.
근데 이게 그냥 우리도 로봇 할 거예요 하는 수준이 아닙니다. 이미 구체적인 성과들을 내고 있거든요. 국내 최초로 무거운 짐을 스스로 나르는 자율주행 로봇을 상용화했고요. 미래의 인간형 로봇을 개발하는 K-휴머노이드 연합에도 핵심 멤버로 참여하고 있습니다. 로봇의 심장인 관절용 스마트 액추에이터 개발은 뭐 말할 것도 없고요.
자, 두 번째 성장 엔진은 방위산업입니다. 요즘 전 세계적으로 위상을 떨치고 있는 K방산, 그 뒤에는 삼현 같은 숨은 강소기업이 있는 거죠.
삼현의 정밀 모션 컨트롤 기술은 최첨단 무기체계의 심장이나 다름없습니다. 유도미사일의 방향을 정교하게 조종하는 날개 구동장치, 세계적인 명품 자주포인 K9의 자동 탄약장전 시스템, 그리고 미래 전장의 game changer가 될 무인기와 드론의 핵심 모터까지. 한화나 LIG넥스원 같은 우리나라 대표 방산 기업들이 괜히 삼현을 찾는 게 아니겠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쩌면 가장 의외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 분야, 바로 스마트팜입니다.
자동화와 정밀 제어가 핵심인 이 산업 역시 삼현의 기술이 마음껏 활약할 수 있는 새로운 기회의 땅이거든요.
이 숫자 좀 보세요. 330억 달러. 2027년, 그러니까 불과 몇 년 뒤에 전 세계 스마트팜 시장이 이만큼 커진다는 전망입니다. 알아서 작물에 물을 주고 온도를 맞추는 자동화 온실부터 정밀하게 농약을 뿌리는 농업 로봇까지 이 모든 것의 핵심은 뭘까요? 바로 정밀한 움직임, 즉 모터와 제어기입니다. 삼현에게는 자동차와 방산을 넘어서는 또 하나의 거대한 기회의 문이 열리고 있는 셈이죠. 자, 이렇게 멋진 청사진을 그렸는데 이걸 실현할 돈, 즉 체력이 있는지 확인해 봐야겠죠. 네 번째 섹션에서는 삼현의 재무 상태를 샅샅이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표를 한번 같이 보시죠. 매출은 보시다시피 꾸준히 아주 예쁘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어? 하고 눈에 띄는 부분이 있죠. 바로 2024년 영업이익이 잠깐 주춤했다는 점인데요. 이거 뭔가 문제가 있었던 걸까요? 바로 이게 그 답입니다. 2024년의 이익 감소는 실적이 나빠진 게 아니라 미래를 위한 전략적인 투자였던 거죠. 앞에서 우리가 살펴본 로봇, 방산 같은 신사업에 연구개발, 즉 R&D 투자를 대폭 늘렸기 때문입니다. 더 높이 뛰기 위해 잠시 움츠린 거라고 해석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 슬라이드가 재무적인 안정성을 아주 명확하게 보여줍니다. IPO, 즉 기업 공개를 하면서 확보한 자금으로 빚을 대거 갚아버렸어요. 그래서 부채 비율이 21.74%라는 아주 건강한 수준까지 떨어졌습니다. 이제는 빚 걱정 없이 오롯이 미래 사업에 집중할 수 있는 튼튼한 재무 체력을 갖추게 된 겁니다. 자, 드디어 마지막 섹션입니다. 지금까지 살펴본 내용을 모두 종합해서 현재의 캐시카우와 미래의 성장 동력이라는 이 두 개의 엔진을 어떻게 결합해 나갈지 삼현의 큰 그림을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삼현의 전략은 정말 명확하고 논리적입니다. 자, 보세요. 첫째, 3in1이라는 독보적인 핵심 기술을 완성했죠. 둘째, 이걸 바탕으로 자동차 부품 시장에서 안정적으로 돈을 버는 구조, 즉 캐시 카우를 확보했습니다. 셋째, IPO를 통해 미래를 위한 총알, 즉 실탄을 두둑이 챙기고 재무 구조까지 클린하게 만들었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그 실탄을 로봇과 방산, 스마트팜이라는 미래 성장 동력에 집중적으로 쏟아붓고 있는 겁니다. 아주 교과서적인 성장 스토리죠.
결국 삼현의 이야기는요, 안정적인 자동차 부품 회사에서 무한한 잠재력을 가진 미래기술 기업으로 진화하는 과정 그 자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엔진, 즉 자동차 부품 사업은 이미 강력한 힘을 내고 있죠.
이제 시장의 모든 관심은 딱 하나에 쏠려 있습니다. 과연 로봇과 방산이라는 이 두 번째 엔진은 언제 그리고 얼마나 강력하게 점화될 것인가? 바로 이 질문에 모든 것이 달려 있습니다. 오늘 분석 내용은 정보 제공을 위한 참고 자료일 뿐 특정 종목의 매수나 매도를 추천하는 것이 아님을 분명히 밝힙니다. 모든 투자의 최종적인 판단과 그에 따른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습니다. 감사합니다.